코로나19 확산으로 마음마저 차가워진 요즘이지만 절기는 어김없이 봄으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봄이 오는 제주엔 봄의 전령사들이 하나둘씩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입춘인 오늘 봄꽃 향기로 가득한 현장을 윤인수 카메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새 복수초는 봄을 알리는 봄의 전령이라고 부르는 꽃입니다. 기본적으로 행복과 장수를 뜻하고 있습니다. 가늘고 길게 핀다고 해서 세복수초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유일하게 제주에서만 자생하는 복수초로 육지에 있는 일반적인 복수초보다 꽃이 훨씬 크고 아름답습니다.